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부과 전문의 오가나입니다. 오늘 저희 오가나셀 피부과 청담점에 명품 장비 한 대 드렸습니다. 바로 루메니스사의 제네오 X라는 장비인데요. 사실 이 장비는 들어오기 전부터 저도 눈여겨보고 있던 장비인데 딱 들어오자마자 1번으로 제가 달라 그래서 제일 처음으로 받았습니다. 루메니스는 굉장히 역사가 깊고 굉장히 좋은 장비를 만들기로 유명한 회사인데요. 그 중에서도 이번에 제네오 X라는 아주 프리미엄 하이엔드 관리 장비가 나와서 제가 먼저 시술을 받아봤고요. 받자마자 바로 구매를 결정을 했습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여러분. 그래서 고가의 장비지만은 받자마자 너무 좋아서 결정을 했고, 지금까지 한 30여 분 정도의 환자분이 받으셨는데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 받고 나서 즉각적으로 조금 얼굴이 하얘진다 라는 피드백을 주고 있어서 앞으로 굉장히 각광을 받을 것 같은 그런 피부과 장비입니다. 제네오 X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일단 루메니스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는데요. 루메니스는 여러분 다들 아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IPL을 바로 최초로 만든 회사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유명한 혁신적인 회사인데 그런 조금 검증된 회사에서 만든 관리 장비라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가 컸습니다. 제네오 X는 산소를 기반으로 작용하는 새로운 3단계 스킨케어 트리트먼트 장비입니다. 제네오 X의 가장 큰 특징은 1단계 옥시제네오 테크놀로지입니다. 고체 상태의 천연활성 성분인 옥시팟이 프라이머 겔과 결합해서 CO2를 배출하면서 피부를 산소가 풍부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3단계 특허 기술, 그리고 이제 임상을 통해서 입증된 효과로 시술 후에는 즉각적으로 결과 그리고 또 안정성을 기대할 수 있는데, 가장 핵심 포인트는 바로 옥시팟에 있습니다. 옥시팟 같은 경우에는 7가지 종류의 다양한 옥시팟이 준비되어 있고 환자의 피부 타입별로 맞춤형 시술이 가능한 것이 바로 장점입니다. 제네오 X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은 우선 첫 번째는 산소를 기반으로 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산소를 기반으로 작용을 해서 3단계 특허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즉각적인 물광과 그리고 각질 관리가 가능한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는 7가지 옥시팟으로부터 다양한 피부 타입 그리고 다양한 연령대에 맞춤형 관리가 가능한데, 보통 이제 피부과에서는 레이저도 많이 하고 리프팅 관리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장비들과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는 프리미엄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통증과 다운타임인데요. 환자분들이 보통 각질 관리나 이런 부분들은 통증이나 다운타임 때문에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통증과 다운타임 없이 각질 제거부터 산소 공급, 그리고 초음파 영양 공급, 그리고 디톡스 및 리프팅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옥시제네오의 특허 기술은 이 제네오 X만이 보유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네, 지금까지 루메니스사의 제네오 X에 대해서 좀 자세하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이 장비는 다양한 옥시팟을 이용해서 산소를 공급하고 또 림프 순환을 돕고 디톡스와 동시에 리프팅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장비입니다. 비록 관리 장비이긴 하지만 실제로 피부과에서 사용을 하다 보면은 항상 아쉬웠던 것들이 관리 장비인데요. 이번 제네오 X를 통해서 이런 훌륭한 리프팅 장비나 훌륭한 색소, 여드름 장비와 더불어서 이렇게 좀 믿을 만한 관리 장비를 좀 갖췄다는 게 개인적으로 좀 마음이 좀 든든하고 또 뿌듯하고, 한편으로는 앞으로 많은 환자분들이 이걸 받고 피부가 좋아질 생각을 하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네오 X를 전달해드린 피부과 전문의 오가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